안녕하세요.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9시에 방송이 자동으로 뜹니다. 오늘은 영천시 화북면에 위치한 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대지면적 337제곱미터에 건면적 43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공기 좋고 조용한 마을에 위치합니다. 주택은 지붕이 새로 교체되었으며 내부는 조금만 수리를 하면 입주해도 좋겠습니다. 매매가격 할인되어 6,800만원에 매매 가능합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외형입니다. 마당이 넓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할인되어 저렴한 가격에 매매 가능하며 수리비 감안해도 부담 없는 가격입니다. 산세 좋고 공기 좋은 청정한 마을에 위치하여 편안한 시골 생활하기 좋습니다. 마당에는 창고로 쓰고 있는 건물도 있으며 깔끔하게 철거를 해도 좋겠습니다. 주택 뒤쪽으로 안내하겠습니다. 이쪽의 건조기는 철거하시거나 수리해서 써야 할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도 숨은 공간이 넓은 마당입니다. 주택 내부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싱크대가 교체된 지 얼마 안 되어 주방은 큰 수리는 안 해도 되겠습니다. 주방 옆쪽으로는 샤워실이 구성되어 이쪽으로 욕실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주방이 널찍한 사이즈로 구성되며 주변만 정리해도 생활하는 데는 충분해 보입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꽤나 넓으며 창문이 있어 채광이 좋은 방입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이 방에도 충분한 사이즈로 구성되며 세 번째 방과 이어집니다. 세 번째 방입니다. 모든 방들의 창문이 있어 환기도 잘 되어 쾌적합니다. 본 주택은 대구에서 차량 35분 거리에 위치하며 울산 1시간, 경산 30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대지면적 337제곱미터에 건면적 43제곱미터로 구성되었으며 지붕이 교체되었습니다. 마당이 넓게 구성되어 텃밭 만들 자리도 충분하게 구성되며 창고도 포함됩니다. 조금만 수리해서 입주하기 좋으며 매매가격 6,800만원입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